오늘은 현대차 차종별 출고 기간과 할인되는 재고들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해놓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신차 할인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가요? 수입차와 다르게 국산차는 어디서 얼마나 할인되는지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할인 없이 비싸게 계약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가 어떻게 하면 할인을 제대로 받고 싸게 살 수 있는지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 차종별 할인 조건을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고마다의 할인이 다르다 보니까요. 자세한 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현금, 할부, 렌트리스 어떤 구매 방식이냐에 따라서 할인도 크게 차이가 납니다. 제조사별로 다르지만 현재 충전 지원 혜택과 전시차 조건, 전기차 생애 첫차 프로그램과 소상공인 혜택 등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건 표를 보시면서 정지화면으로 해두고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현금 할부로 구매했을 때 할인되는 재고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저희는 전산을 통해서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요즘 재고차들이 많아지면서 할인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 일반적인 전시차 할인, 오토백 캐시백 외에 추가 할인이 많이 늘어나는 시점입니다. 같은 차종이라고 해도 언제 출고된 재고인지에 따라서 할인이 다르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렌트와 리스만로만 만나볼 수 있는 특별 할인 재고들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이 재고들은 현금이나 일반 할부 재고들보다 훨씬 파격적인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캐피탈사에서는 대량 구매로 이미 큰 할인을 받아온 물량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물량들이 제때 판매되지 않으면 손해를 줄이기 위해 자체적으로 할인율을 올려 재고를 소진해야 하는 구조입니다. 처음엔 할인이 적었던 차량도 시간이 지날수록 할인율이 점점 올라가는 것이죠. 이러한 파격적인 할인 차량들은 간혹 현금 일시불로 사시는 것보다 렌트리스로 출고한 뒤에 나중에 인수하는 것이 총 구매 비용이 더 저렴한 경우까지 생깁니다. 그러니 최종 결정하시기 전에 반드시 이 렌트리스 조건과 현금 구매 조건을 꼼꼼히 비교해 보시고 가장 유리한 방식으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느끼시겠지만 국산차는 수입차와 달리 할인 정보를 찾기가 정말 힘듭니다. 실제로 저희 전산망에는 파격적으로 할인하는 재고들이 수시로 나오지만 일반 소비자들은 그 정보를 알기 어렵습니다. 딜러들이 고객에게 먼저 알려주지 않는 경우가 많고 또 내가 딱 차를 사려고 하는 그 타이밍, 그 시기에는 특가 재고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결국 할인 한 푼 못 받고 제값 다 주고 계약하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투명하게 정보를 공개하고 고객님이 원하는 가장 좋은 타이밍에 최대 할인 재고를 찾아드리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요즘 신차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곳은 바로 캐피탈사의 할인 재고들입니다. 이 재고들은 기본 200만 원부터 시작해서 많게는 무려 1000만 원까지 파격적으로 할인이 다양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엄청난 금액이죠. 다만 이 할인을 받으시려면 캐피탈사의 재고이다 보니 렌트나 리스 상품으로 출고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할인 금액이 워낙 크기 때문에요. 처음에는 현금이나 일반 할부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오히려 렌트 리스로 출고해서 만기 시점에서 인수하시는 것이 훨씬 더 저렴하게 차량을 소유할 수 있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현명한 소비를 위한 필수 비교 조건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견적서를 보시면서 렌트리스의 압도적인 경제성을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특별 할인이 적용되어 렌트리스의 취득 원가 자체가 현저히 낮게 시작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할인 규모의 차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 렌트와 리스는 취등록세, 자동차 보험료, 각종 세금까지 월 납입금이 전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따로 신경 쓸 유지 비용이 없다는 뜻이죠. 동일하게 선납금 30%로 견적을 냈을 때 할부와 비교해보면 월 납입금 차이가 확연하게 보일 겁니다. 할부는 이 납입금 외에 보험료와 세금을 별도로 내야 하기 때문에 실제 매월 부담하는 지출은 훨씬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운행거리가 많으신 분들은 주목해 주세요. 리스가 키로수 제한은 있지만 렌트는 키로수 무제한 상품이 있어서요. 장거리 운행에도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만약 나는 이 차를 내 차로 만들고 싶다가 목적이시라면 선납금보다는 보증금으로 견적을 내는 것이 만기 인수 시에 훨씬 더 유리합니다. 초기 비용 부담을 최소화하고 싶다면 무보증으로도 당연히 진행 가능합니다. 오늘 보여드렸던 견적 예시는 특정 차종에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다른 현대차 차종으로 동일하게 견적을 내보셔도 결과는 동일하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는요, 현금이나 할부를 고민하셨던 분들도 렌트 리스 할인 재고의 압도적인 경제성 때문에 이쪽으로 출고하시는 분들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길에서 하허호 같은 렌트 번호판이 부쩍 많이 보였을 건데요. 만약 나는 렌트 번호판이 싫다고 하시는 분들은 월 납입금이 조금 높아지더라도 일반 번호판을 사용하는 리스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외에도 각 캐피탈사별로 할인 금액이 다르고 차이도 크기 때문에 다 여러 곳을 제대로 비교해 보셔야만 가장 싸게 원하시는 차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문의 주세요.
저희는 단순하게 한두 군데 견적만 보여드리지는 않습니다. 모든 캐피탈사의 실시간 견적은 물론 가장 중요한 재고 현황과 숨겨진 할인 조건까지 꼼꼼하게 확인해서 최종 진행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나도 예전에 견적을 받아봤는데 너무 비쌌다라고 말씀하시는 고객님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한데요. 할인 없는 일반 견적을 받으셨거나 당시 가장 비쌌던 특정 캐피탈사의 견적만 받아보셨기 때문입니다. 이젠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저희에게 문의 주시면 수십 개의 견적을 꼼꼼하게 비교하여 최대 할인 재고를 찾아 가장 저렴한 조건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연락 주세요. 오늘 보여드린 차종 외에도 할인되는 재고 차량은 여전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고객님의 니즈에 맞춘 설계입니다. 만기 시 인수를 원하시는지 아니면 깔끔하게 반납을 원하시는지에 따라 견적 설계가 완전히 달라져야 합니다. 초기 자금 부담을 줄이고 싶다면 무보증이나 최소 보증금 조건으로도 얼마든지 진행 가능하며, 혹시 신용도가 낮아 고민이신 분들을 위한 저신용 장기 렌트카 상품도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용불량이나 개인회생 중이시더라도 진행 가능한 곳들이 있으니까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게다가 요즘은 계약 기간 중에도 차를 바꿀 수 있는 자유반납형 렌트리스까지 등장하며 선택의 폭이 훨씬 넓어졌습니다. 신차 할부는 상품 종류가 제한적이지만 렌트리스는 수많은 캐피탈과 다양한 상품 덕에 거의 모든 고객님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 구매만 고집하시던 분들도 렌트리스의 저렴하고 다양한 견적을 경험해 본 후 다음 차량도 렌트리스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현금 구매를 원하시는 분, 할부 구매를 원하시는 분에게 맞는 상품이 다르듯 렌트리스 상품도 여전히 예전과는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할인 없는 예전과 달리 요즘은 제조사 재고는 물론 렌트리스 캐피탈 자체에서 할인을 크게 해주는 상품이 많습니다. 캐피탈사는 일단 신차를 가져왔는데 오래 가지고 있을수록 손해이기 때문에 이런 재고의 할인이나 이자율 절감을 적용해 일반 상품보다 때로는 현금 일시불보다도 저렴하게 가능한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 모든 재고와 견적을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요. 최대 할인 조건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문의 주십시오. 재고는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부분이니 이 점 참고하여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견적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